이 드라마는 이천오십 년의 미래 급식왕의 이야기다. 안녕 얘들아, 난 미래 생글이야.
여러분 반갑습니다.
싱글생글.
엠씨 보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최고의 인기 가수 로봇방실이의 노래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랑도 버려, 우정도 버려, 이 세상 모든 걸 전부 다 찢어버려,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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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찢어버려, 찢어버려, 찢어버려.
진짜 방실이는 여기서 이러고 있는데 로봇 방실이는 인기 스타가 됐네. <laughs> 로봇 방실이는 노래도 잘 불러, 춤도 잘 춰, 인성도 좋아. 근데 진짜 방실이는 노래도 못 불러, 춤도 못 춰, 인성도 안 좋아. <laughs>
에이아이 카운터 세줘.
오, 사, 삼.
어? 근데 생글아, 갑자기 숫자를 왜 세?
아, 오 초 뒤에 너가 죽을 것 같거든. 싱글생글.
오! 어!
에이아이 스캔해줘.
찾지 못했습니다.
뭐? 얌생이를 못 찾았어?
아니요, 방실이님의 단점을 못 찾았습니다.
나 연예연예 연예인이잖아. 내가 뭐 단점이라고 일도 있겠니? <laughs> 아 맞다. 아 그나저나 얌생이는 어딨냐고. 에이아이, 내가 세상에서 제일 예쁘지?
네이스 정신병원을 추천, 치료가 필요합니다.
으, 자존심 스크래치!
네가 그랬지. 네가!
어, 오빠 왜 그래요? 목소리가 왜 그러고요?
네가 반이래.
반이야? 에이아이, 여기서 나갈 방법 좀 찾아줘!
노래를 부르세요.
뭐? 갑자기?
빨리 부르세요.
아, 사랑도 버려! 우정도 버려! 이 세상 모든! 아, 아!
그만 불러! 왜 이렇게 노래를 못 부르는 거야?
아씨, 여기서 탈출해서 좋긴 한데 자존심 스크래치!
에이아이 이거 분석해줘.
이것은 절대 사람이 먹으면 안 되는 쓰레기입니다.
야, 땅주야, 이거 너 먹어. 엄청 맛있는 거래. 고마워, 목린아. 아, 너밖에 없다. <laughs> 맛있겠다. 야, 이거 엄청 귀한 거야. 빨리 먹어봐. 오, 야, 땅주야, 괜찮아? 더도 너무 맛있다. <laughs> 야, 땅도 바보. 나는 계란 후라이 먹어야지. 레이저 빔! <laughs> 야, 계란 후라이 됐어. 먹어야지. 들어간다. 쓰리, 투, 원. 우와, 우와, 맛있겠다. 나도 나도 레이저 발사. 삼겹살 맛있겠다. <laughs> 먹어야지.
맛있겠다.
야, 와, 와, 와. 야, 땅주야, 나도 줘, 나도 줘.
나도
나, 나도 줘, 나도 달라고. 나 진짜. 나도 줘.
야야야야야야!
미안해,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그 로봇 방실이보다 너가 노래 더 잘해. 한 번만 봐줘.
이게 아니지? 야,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오대 오빠가 좀 이상해. 날 죽이려고 했다니까?
어, 너 혹시 오대 오빠 앞에서 노래 불렀어?
부르긴 했는데!
그러니까 그러지.
에, 그게 아니라 사람이 변했다니까? 흑화했어!
뭐? 흑화를 했다고?
여기 있었네. 얌생이, 생글이, 그리고 노래 못 부르는 방실이!
아니 오대호 형 도대체 왜 그래요?
너희들 때문이야.
형 그게 무슨 소리예요?
너희들 때문에! 바니가 오늘 날씨 아주 쿨한데? 마치 나처럼 so cool! 이 목소리는 바니? 바니야! 바니야 왜 그래?
오대 오빠!
어. 피! 바니야 말하지 마. 병원에 가자. 앰뷸런스 부를게. 좀만 기다려.
오빠, 나 여기까지인 것 같아. 나를 죽인 사람들 여기.
너, 너를 죽인 사람들이 방실이, 얌생이, 생글이? 까!
역시 오대오는 쉬워. 저건 바니가 아니라 바니 로봇이지. 내가 이걸로 해킹해서 바니 로봇을 조종했지. <laughs> 이젠 얌생이, 방실이, 생글이 오대오가 처리해주겠지?
어? 싱글생글.
똑같이 해주겠어.
아이씨, 안 되겠다. 야! 야!
어, 삼겹살 내놔요, 우리 거예요.
야, 오대 오빠 흑화되더니 힘도 세졌나봐.
야, 이 바보야, 지금 감탄할 때야. 빨리 도망가자.
와, 달리기다. 싱글생글.
야, 얘들아, 이제 그만 뛰어도 돼. 못 쫓아올 거야.
아, 살아왔다. 역시 나 럭키보.
여기 있었네.
또 언제 나타난 거야? 얘들아, 또 튀어!
도망가자, 야호!
야야, 이 노는 거 아니거든!
우와! 뭐야? 또, 또, 또 도망가! 아, 진짜 오대호 형 왜 이렇게 빠른 거야? 에이아이, 오대호 형 어떻게 된 거야?
오대호의 스카우트가 각성하여 순간이동 초능력이 생겼습니다.
뭐? 순간이동?
스카우트의 주인이 엄청난 충격을 받을 시 초능력이 생깁니다.
어? 충격을 받으면 초능력이 생긴다고?
도대체 어떤 충격을 받았길래 초능력이 생겨?
얘들아, 근데 우리 조용히 말해야 될 것 같아. 오대 오빠가 또 찾아오겠어.
맞다 맞다, 생글아 너 잘한다. Good girl.
싱글생글.
여기 있었구나, 쥐새끼들.
아, 도망가, 도망가.
아, 싱글싱글 왜 크게 말하는 거야?
아, 겨우 따돌렸네.
아, 계속 도망 다닐 수는 없는데. 야, 우리도 충격을 받아가지고 초능력을 생기게 하는 건 어때?
충격? 야!
아, 놀래라! 아, 미쳤어!
이 정도의 충격으론 초능력이 생기지 않습니다.
아이, 얼마나 충격을 받아야 되는 거야. 아, 진짜.
얌생아, 참아.
응? 어?
에이!
이 정도의 충격으론 이 정도의 충격으론
에이!
아휴, 아휴, 얼마나 충격을 받아야 초능력이 생기는 거야. 이럴 바에 차라리 날 그냥 죽여줘.
얌생아, 너 진짜 아프겠다. 자, 이 약 먹으면 이제 하나도 안 아플 거야. 싱글생글.
생글아, 고마워.
얼른 먹어.
아싸!
초능력이 생겼습니다.
어?
이 세상 누구보다 빠른 퀵실버가 됐습니다.
와, 뭐야? 나 그럼 여태까지 왜 맞은 거야? 방실이 너? 가만 안 둬!
초능력이 생겼습니다. 사람을 조종하는 초능력이 생겼습니다.
사람을 조종하는 능력? 에이!
어? 어? 어?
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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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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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러지? 아! 야! 야! 아, 야, 방실아, 그만해, 그만해, 아파!
사람을 조종하는 능력은 십 초 동안만 가능합니다.
아, 십 초 동안만 가능한 거구나.
퀵실버의 능력이 발동됩니다.
뭐야? 어? 애들은 느려졌네? 난 진짜 빨라지고? 어?
어!
내 초능력 대박이다, 진짜. 역시 난 락키몬. 잠깐만, 이별아, 우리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 빨리 오대오 형을 찾아야 돼. 가자, 가자, 가자.
바니야, 제발 일어나.
오대 오빠!
니들이 죽으려고 제 발로 찾아왔구나. 야!
아니, 오대오 형, 바니 이렇게 만든 건 우리가 아니에요.
거짓말하지 마. 그럼 이건 뭔데?
아, 이제 한 개 못 맞겠어. 잠깐, 잠깐, 잠깐! 제가 다 봤어요. 이거 전부 다 알렉스가 한 짓이에요.
야, 그걸 왜 지금 말해?
지금 물어봤으니까 싱글생글. 아, 그리고 이거 진짜 바니가 아니라 바니 로봇이에요.
그럼 진짜 바니는 어딨어?
어, 와, 와.
바니야!
들켜버렸군.
오대 오빠.
바니야!
멈춰! 다가오면 바니를 없앨 거야!
야, 방실아, 저 알렉스 좀 조종해봐.
알았어. 에이아이 조정 모드. 이야!
재충전 시간이 필요합니다.
야, 재충전할 시간이 필요하다는데?
오대호, 바니를 살리고 싶어? 그러면 저 자식들을 없애. 그러면 내가 바니를 살려주지.
얘들아, 미안해. 바니를 살려야 되겠어. 어, 어, 어. 얘들아, 미안해. 바니를 살려야겠어. 에이아이 순간이동. 내가 사라져볼게. 어?
뭐야? 어디 갔어?
뭐야? 어디 갔지? 아니! 아니야, 빨리 피해. 에이아이 순간이동. 내가 사라져볼게. 야! 어?
이 자식 어디 갔지? 아니! 어느 순간에! 야! 초능력을 쓰다니 두고 보자!
어? 알렉스가 또 도망갔네. 못 찾겠다, 깨꾸리.
뭐야?
오빠, 오빠, 오빠 괜찮아?
아, 난, 난 괜찮아. 얘들아, 알렉스를 쫓으러 가자. 어. 내가 알렉스가 있는 곳으로 데려다 줄게. 어. 내 손을 잡아.
어, 네, 네.
내가 사라져 볼게.
어? 어? 어, 얘들아, 오빠.
알렉스, 도대체 우리한테 왜 이러는 거야?
몰라서 물어! 방실이가 아침마다 노래 연습하다고 소리 지르는데 너희 같으면 찾겠어!
오늘 완전 자존심 스크래치! 나도 못 참아. 알렉스 죽었어!
우후! 내가 해킹한 몽린이 연하상수 로봇이다. 저 자식들을 없애버려!
네, 네, 저는 없애겠습니다.
얘들아, 난 바니한테 가볼게. 어? 잘 싸워.
어?
내가 사라져볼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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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갔어?
아이씨, 오대호 형 꼭 중요할 때 없어져.
뭐야?
씨. 아니, 몽린이랑 연하상수를 우리가 어떻게 이겨?
윙치킨, 윙치킨, 매운맛을 보여주마! 아주 매울 거야.
우리 죽었다. 에이아이 시간 되돌리기.
시간을 오 초 뒤로 되돌립니다.
윙치킨, 윙치킨, 매운맛을 보여주마! 아주 매울 거야.
에이아이 시간 또 되돌리기.
시간을 오 초 뒤로 되돌립니다.
윙치킨, 윙치킨, 매운맛을 보여주마! 아주 매울 거야. 아, 아!
아, 시끄러. 야, 울지 마, 울지 마.
뚝! 뚝!
야, 뭐야? 생글이 너 초능력 있었어?
응, 완전 예전에 생겼다요. 어.
야야, 좋아. 계속해, 계속해.
아니, 이제 못해. 하루에 두 번 하면 끝이거든. 싱글싱글.
망했다.
이제 내가 나설 차례인가?
예!
이야! 사랑도 버려! 우정도 버려! 이 세상 모든 걸 전부 다 찢어버려!
아이, 미치다닐 것 같아!
뽕이를 이렇게 가겠었나? 안 되겠다. 도망가야겠다.
이제 내 차례인가?
아! 이게 뭐야? 이거 빨리 풀어줘!
그러니까 우리 괴롭히지 마요.
이거 보자!
<laughs> 얘들아, 이거 진짜 재밌다. <laughs> 배틀급식왕 좀비 만났을 때 성향 테스트? 아, 뭐가 나올까?
왜, 왜? 뭐 나왔는데?
<laughs> 방실이는 막무가내형 발가락쌤 나왔대요. 싱글싱글.
아, 보다 자꾸 발냄새 나는 거.
안 돼! 안 돼! 난 충섭이 나왔어. 요즘 충섭이가 바니를 좋아하는 것 같던데. 안 돼! 다른 거! 다른 거!
어? 난 내 여자친구 어딜 가나 똑부러질령 데이지. 역시 나 럭키 보이.
난 세상 따뜻한 천사형 구구쌤 싱글싱글.
자, 자, 수업 시작한다. 뭐야, 왜 다 폰을 보고 있어? 안 집어넣어? 너 뭐 하고 있어?
아, 이거 배틀급식왕 좀비 테스트 하는 거거든요. 발가락쌤도 뭐 나올지 해봐요. 저는 발가락쌤 나왔어요. 와!
얌생이 너는 뭐 나왔어?
전 데이지요.
생글이 너는?
저는 구구쌤이요.
너는?
저는 충섭이요.
놈의 자식들이. 생글이! 네 폰 압수!
어, 제 거만 가져가세요, 발가락쌤.
왜냐면 우리 꼬꾸가 나왔으니까. <laughs> 다들 자습해!
아, 잘 봐.
아,